안녕하세요, 쪼야Cook입니다. 오늘은 상추로 쌈만 사먹지 않고 기가 막히게 맛있는 요리 해보겠습니다. 요번 어버이날 앞서서 엄마한테 가서 상추를 뜯어왔거든요. 씻지 않고 신문에 싸서 냉장고에 넣어두면 2주일 넘게 보관 가능하답니다. 먹기 한두 시간 전에 차가운 물에 담가 두시면 요렇게 밭에서 금방 뜯어온 것처럼 싱싱해진답니다. 점심에 쌈 싸 먹으려고 물에 다 담가버려서 이렇게 싱싱하기 전에 힘없는 상추를 한번 못 보여드려서 아쉽네요. 아삭아삭 싱싱한 소리 들리시죠? 이제 맛있는 상추 요리 해보겠습니다. 양파를 넣어줄게요. 가늘게 채 썰어주세요. 서로 붙어있지 않게 털어주세요. 통마늘도 곱게 다져줍니다. 상추를 고급진 요리로 변신시켜줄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판용 된장, 방금 찧어놓은 마늘도 듬뿍, 설탕, 올리고당. 왜 이렇게 단 거를 많이 넣나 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 한번 넣어 보시라니까요. 나는 단 거는 절대로 진짜로 싫다 하시면 좀에만 넣으세요. 매실액, 참치액, 고춧가루, 통깨는 수북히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참기름도 듬뿍 넣어주세요. 요 양념장의 맛은 된장의 맛있는 짠맛과 달콤하고 고소한 맛이 상추와 버무렸을 때 이거 말해도 정말 직접 먹어봐야 아는 맛이랍니다. 상추가 좀 큰 잎은 한 번씩 찢어주세요. 상추가 다치지 않게 양파를 살짝 얹어주세요. 맛있게 만들어 놓은 양념을 위에 골고루 넣어줍니다. 아주 살살 알라 다루듯이 조심조심 버무려 주세요.
최대한 숨 죽이고 숨 안 죽게 재빨리 섞어주세요. 이건 뭐 너무 쉽죠? 하지만 여러분 드셔보시면 이제 집에 상추가 남아나질 않을걸요? 당연히 맛있겠지만 한번 먹어볼게요.
와, 대박이다.
아, 맞다. 땡초는 준비해놓고 또 잊어붙네. 평소에는 잘하는데 카메라만 키면은 자꾸 잊어먹네요. 매콤한 땡초 넣으시면 더 맛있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